기원전 십이 세기 이스라엘에 심각한 기근이 닥쳤습니다. 베들레헴 출신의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생존을 위해 모압 땅으로 떠납니다. 성경 룻기 일 장은 유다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라고 기록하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가족은 모든 재산을 짐에 싣고 메마른 들판을 가로지르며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모압 땅에서 십 년간의 체류는 비극으로 이어집니다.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을 먼저 잃고 모압 여인들과 결혼한 두 아들마저 병으로 죽습니다. 룻기 이 장 오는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을 잃고라고 기록하며 나오미의 절망을 전합니다. 이방 땅에서 홀로 남은 나오미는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과 함께 깊은 슬픔에 잠깁니다. 당시 사회에서 과부의 처지는 극히 어려웠으며 특히 이방 땅에서의 생존은 더욱 힘겨운 상황이었습니다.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하자 룻은 놀라운 결심을 합니다. 룻기 일 십육부터 십칠에서 룻은 당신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단순한 시어머니에 대한 충성 이상으로 이방인인 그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선택한 신앙 고백입니다. 당시 사회적 관습을 거스르는 이 결정은 룻이 모든 안전을 버리고 낯선 땅에서의 불확실한 미래를 선택했음을 의미했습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한 룻은 가난한 자를 위한 율법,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에 따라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기 시작합니다. 룻기 이 장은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다고 기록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보아스는 친척으로서 룻을 보호하고 특별히 배려합니다. 이삭 줍기는 당시 과부의 생계수단이었으며 이 과정을 통해 룻과 보아스의 만남은 다윗 왕가의 계보로 이어지는 역사적 전환점이 됩니다.